형님, 저 얼굴이 잘립니다.
옮길게요. 테이블을. 됐습니다. 아, 좋다. 사장님의 인생 맛집은 어디입니까? 바로 가는 겁니다.
아, 진짜로? 저 여권 챙겨요? <laughs> 물음표가 좀 많은 케이스. 사장님 옆에 앉혀놓고 같이 먹어요? 포장해서라도 먹을까요? 저희 배 보는 거 할 거예요? 시저스파도 가요? 와, 저 최악의 상황이 하나 생각났어요. 그때 배 위에서 먹었던 그 사장님이 끓여준 어디 시골 갔는데 그 노란색 대문이 있는데 거기 할머니 끓여주신 청국장 생각나.
<laughs>
이렇게 하면 너무 좋네.
가야죠.
어딜 향해 가든 맛있는 보상이 있으니까.
먹는 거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저 너무 좋아해요. 원래 저는 요리사 꿈이었어요.
아, 진짜요?
오, 정말 빵이
네, 근데 입이 터져서 이제는 네. 최고 근력을 찍은 상태라서. 아, 저는 요즘에 꽂힌 요리가 마파두부예요. 마파가 순두부여야 돼요. 여름하면 호박잎.
호박잎이요?
네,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.
막장에.
저 요즘에 꽂힌 거 한방통닭 있잖아요.
아,
전기구이인데 안에 뭐 찹쌀 들어있는 거.
그거 한 마리 다 드세요, 혼자?
아, 그건 기본이죠. 제가 아마 제일 잘 먹지 않을까.
오! 재현 씨 인생 맛집.
여의도에 맛있는 사업처럼 생각났어요. 그리고 마포에 돼지갈비에다 고수 싸먹는 집이 있어요.
오.
그리고 아차산에 통닭집 있어요. 그리고 압구정에는 하루라고 맹모밀 집 있어요. 아, 방어와 꼬막이라고 사계절 먹을 수 있는 석화가 있어요. 알이 큰데 제일 좋아하는 식당은 기사식당. 그 양념 삼치. 양념 맛이 너무 달짝지근한데 삼치를 바싹 튀긴 다음에 올려주니까.
제목이 뭐예요?
제가 찾아볼게요, 지도.
거리 그려볼게요. 거리를. 경찰서가 있고.
좀 더 내려오세요.
경찰서 내려갈게요.
네.
등초사고 칼국수가 있고.
그 반대로 올라가셔야 돼요.
반대로 올라갈게요. <laughs>
무식당.
무식당이요? 근데 진짜 많이 하신다.
이제는 나중에 그것만 해주시면 안 돼요.
역시 우리의 안목은?
역시 우리 한번 틀리지 않았다면서 줌 때려서 제 목 잡아주시면 안 돼요. 네.
나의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.
꿀꺽. 오! 짱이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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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뵙겠습니다.